네, 반갑습니다. 한국사 해설에 품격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드디어 유월 오일 한능검 오십삼 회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원래 D 사 주, 삼 주 영상 이런 것까지 찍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 오십이 회 시험을 계기로 너무 불합격자가 많이 나왔어요. 이 시험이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최근 이제 오십삼 회를 준비하신 초시생들도 많은데 이 오십이 회 여파 때문에 지금 불안감을 느끼시는 응시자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제가 이 영상까지 촬영할 생각이 없었다가 이번 오십삼 회부터는 이 오십이 회 여파를 좀 감안해가지고 앞으로 D 사 주, 삼 주, 이 주, 일 주에 걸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전략을 단계별로 이제 세부적으로 더 나눠 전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D 이 주, 일 주 만에 한 번에 전달드렸는데 이제부터는 사 주, 삼 주, 이 주, 일 주에 걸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지식을 세부적으로 전달드릴 테니까 앞으로 이걸 반영해가지고 시험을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초시생과 N수생에게 모두 적합한 전략을 위해 내용을 모두 종합해서 구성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N수생 분들에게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추겠습니다. 왜냐, 불합격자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보다는 앞으로 더 꼼꼼하고 합격을 더 완벽하게 하시기 위해서 N수생 분들의 수준에 좀 더 포커싱을 맞춰야 초시생, N수생 분들 모두 아울러서 합격을 위한 확실한 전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여기를 맞춰 구성했고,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좀 이런 영상에서 직설적인 표현을 많이 써가지고 놀랄 수 있지만, 제가 원래 강하게 말하는 만큼 그만큼 확실하게 전달하려는 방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합격을 위해서 고민해야 될 한능검의 전략이 있는데, 일단 최근 기출이 너무 어렵고 합격이 낮아가지고 오십삼 회 난이도 어떨까 이런 고민 많으시고, 두 번째로 이 D 사 주 때는 그걸 고민해야 돼요. 합격자와 불합격자를 가르는 수험생들이 자주 한 실수가 무엇일까, 그거를 고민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그럼 확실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한능검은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지 그 경향에 대한 걸 오늘은 되게 개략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개략적으로. 그래서 앞으로 삼 주, 이 주, 일 주에 걸쳐가지고 이 내용들을 시기별로 더 꼼꼼히 제시해 드릴 테니까 오늘은 그냥 가볍게 이론 공부하기 한 시작하기 전쯤에 참고용으로만 그냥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일단 오십이 회 한능검의 합격률은 사십오 퍼센트였어요. 낮았어요. 특히 일 급 합격률도 십육 퍼센트여가지고 합격률이 높은 편은 아니긴 했어요. 어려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최근 합격률을 보면은 아 이게 좀 최근에, 최근에 그 어떤 블로거 분께 허락받고 활용한 사진인데 제가 되게 많이 활용하네요. 나중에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본론 돌아와서 최근 여기 오십일 회의 경우에는 합격률 칠십사 퍼센트였어요. 되게 높았거든요. 근데 최근 오십이 회 들어와서 다시 합격률이 사십오 퍼센트 추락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 사십오, 사십이, 오십이 회가 거의 역대급 난이도 아닌가요? 하신 분들 많은데, 일단 최근 그 기출의 그런 합격률 다 보면은 여기 이십일 회, 이십육 회, 삼십삼 회, 사십일 회 모두 합격률이 낮았어요. 특히 여기 사십사 회도 삼십팔 퍼센트나 기록할 정도로 예전 회차에서도 합격률이 그만큼 낮았던 회차는 이미 충분히 많았어요. 아니 해품사님, 근데 오십이 회의 경우에는 팔십 점까지 노리는 응시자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합격률이 조금 더 높게 감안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솔직히 그거는 무시할 수 없어요. 지금 응시자들은, 이때 응시자들은 칠십 점까지만 목표로 했다면 지금 응시자들은 팔십 점까지를 목표로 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합격률이 조금 수준이 더 높아져가지고 합격률도 높게 책정됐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는 솔직히 지금까지 회차 중에서 합격률이 제일 낮았다고 느낀 회차는 십삼 회예요. 자, 앞서 봤듯이 이때 회차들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대였는데 진짜 제가 보기에 가장 극악의 회차이다. 쓰레기 회차이다. 막말로. 아니 문제 난이도가 완전 그냥 출제자도 그냥 망하라 그런 식 수준으로 낸 회차는 제가 보기에 이 회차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 아니 그러니까 오십이 회도 난이도가 충분히 어렵긴 했지만 저는 솔직히 역대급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 이 정도까지 난이도를 진짜 극악으로 낸 회차가 분명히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 좀 그 생각을 해요. 이제 그러면 최근 시험에서 오십 회는 어려웠고 오십일 회는 쉬웠고 그럼 오십이 회는 다시 어려워가지고 오십삼 회는 그러면 쉬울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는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오십삼 회는 사십구 회 수준으로 난이도가 조금 내려가거나 아니면 솔직히 비슷하게 낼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또 그 생각할 거예요. 아, 오십이 회도 어려웠는데 오십삼 회까지 어려우면 저 합격 어떻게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 생각해요. 이제 오십 회 때 한능검을 이 정도까지 난이도 낼 수 있다는 걸 먼저 보여줬으니까 솔직히 오십이 회 때 이 정도 난이도 다시 낸다고 해서 저는 이상할 게 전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오십일 회가 전 쉽다 해가지고 오십이 회 때는 제가 사십팔 회 수준의 난이도 낼 거라 예측했거든요. 실제로 사십팔 회 때 나오던 뭐 정도전 유형이라던가 뭐 고려시대 사회기구 유형이라던가 아니 뭐 박정희 정부식 역사적 사실이라던가 그런 유형이 그대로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그대로 사십팔 회 때 나왔던 경향의 문제가 이 오십 회 때 그대로 반영됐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출제된 문제들이 많이 있대 일부 유형이 어려운 스타일, 그 경향이 백 퍼센트 예측됐거든요. 그래서 어려울 거다 분명 얘기했는데 다들 그래도 오십일 회 경향 보고서 아 그래도 쉽겠죠, 해품사님 왜 이렇게 겁줘요 하다가 다 철저하게 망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오십이 회 또 어렵다고 이제 오십삼 회 또 난이도 이렇게 합격률 많이 올려주려고 쉽게 내주겠지, 이런 마인드로 이제부터 공부하시면 난이도 쉽게 내주더라도 이제 합격 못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진짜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좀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공부는 쉽게 하면서 합격은 하겠다는 전략으로는 절대 합격 못해요. 지금 오십삼 회 준비하신 분들은 마인드 철저히 바꾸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면, 그럼 합격자랑 불합격자가 왜 발생했을까? 그 차이를 분석드리면, 일단 우리가 이론 공부부터 생각해야 되는데 합격자는 교재를 최대한 꼼꼼히 암기해요. 이게 어떤 얘기냐면, 이게 우리가 배우는 역사라는 그런 범위가 있어요. 근데 이론 교재라는 거는 이 범위를 압축적으로 다룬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필요한 그런 핵심적인 내용들을 압축해서 다룬 게 이 이론인데, 시험에서 나오는 거는 이 이론 외에도 이렇게 점점점점, 그러니까 이런 교재에 없는 이런 점점점점점점 뭔가 플러스 알파까지 다 다루다 보니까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어? 난 교재를 열심히 외웠는데 이런 키워드 한두 개 보면은 교재 효용성 의심하는 거예요. 와, 나 교재 막 인강도 열심히 다 듣고 막 필기도 열심히 했는데 왜 나는 합격점이 안 나오면서 교재 효용성 의심하는데, 원인이 두 가지예요. 시험에서는 일단 이런 꼼꼼한 거 몇 개 더 다룰 수도 있는데 이거 몇 개 나왔다 해가지고 교재가 쓰레기네, 필요 없네, 이렇게 의심하면서 뭐 강사 A분, B분, 아니 뭐 해품사 C 뭐 이렇게 찾아오던지, 아니면 이 교재 안 봐요. 근데 그렇게 공부하면 합격 못해요, 진짜로. 이게 기출이라는 거는 이론집이란 건 최대한 여러분들이 그 배울 걸 압축한 거지, 실전에 필요한 걸로는 이거 다 못 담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이론을 저 제 기준에는 최대한 이 주 정도? 이 주 안에 빨리 끝내고 기출도 이 주 정도 보면서 아, 기출만의 키워드가 이런 게 있구나, 그런 걸 여러분들이 보충하셔야 되는 거지, 교재에만 너무 의존하시면 합격 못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오십이 회 때 그러면 공무원 한국사 수준의 키워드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합격이 어렵지 않았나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최근 기출이랑, 그러니까 이론 교재랑 최근 기출만 잘 암기했더라도 문제 풀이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다 두 번째, 기출풀이의 경우에는 합격자는 몇 회를 풀지를 묻지 않아요. 합격자는 저 같은 경우 뭐 십 회에서 이십 회 때를 권장하지만 합격자는 이런 거 고민하지도 않고 최대한 많이 푸는데, 불합격자의 경우에는 너무 늦게 풀이 시작하거나 문답만 외워요. 이게 뭔 얘기냐면, 제가 뭐 직장을 다녀서 너무 시간이 없어요. 아니면 타 자격증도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이건 투자 시간이 없어가지고 기출을 막 오 회만 풀어도 되나요? 삼 회만 풀어도 되나요? 저한테 협상하지 마세요.
저한테 협상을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누구는 공부를 이만큼 했는데 나는 공부를 이만큼 하고서 똑같은 결과를 바란다는 건 욕심이에요. 게다가 기출을 풀이하는 것 헷갈리신 분들이 있는데, 기출을 풀이하는 거 단순히 이론을 점검하는 목적으로만 푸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출의 목적이란 거는 출제자가 좋아하는 그런 경향이라던가 키워드를 익히고, 한능검 시험은 기본적으로 사료, 그러니까 옛날 그런 자료 같은 거를 해석하는 그런 시험인데, 그거에 대한 훈련을 하는 게 기출풀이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훈련을 안 하고서 이론 그냥 키워드 에이비씨 암기했다고 이게 풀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풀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 공부 이 주랑 기출풀이 이 주는 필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풀이의 목적을 단순히 나 배운 거를 그냥 암기한 거 적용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거든요. 그게 왜, 왜, 뭔 얘기냐면, 이 한능검이란 거는 합격자는 다양한 힌트를 활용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가령 뭐 제가 세종시기의 그런 업적을 다 생각해요. 세종대왕의 업적, 뭐 훈민정음 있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뭐 새로운 키워드가 나오면 불합격자는 헉, 나 암기 이만큼 열심히 했는데 새로운 키워드 나왔네? 와, 출제자 나 망하게 하려고 이런 키워드 냈구나. 그러면 틀려요. 근데 한능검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뭔지 알아요? 한능검이란 건 다른 시험과 다르게 그런 개념, 그 지식 같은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뭔가 사진이라던가 그림이라던가 도표라던가 등등등등등 여러가지 힌트를 종합해서 활용한 유추형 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능검은 유추형 시험인데 이것만 갖다 활용해요. 이것만. 합격자들은 어 내가 이거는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어 사진이라던가 그림 같은 거 보니까 어 그나마 답이 이게 제일 가깝지 않을까 하면서 접근하거든요. 근데 불합격자는 어 나 암기한 거 이거 없는데? 교재에 없는데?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한능검 그렇게 접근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이론 공부하고서 이제 실제 적용할 때는 아, 더, 더 다양한 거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는 걸 생각하면서 지금 이론을 빨리 빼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근데 제가 뭐 그럼 기출풀이도 이렇게 해야 되고 접근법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 그런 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개론적으로 말씀드린 거고, 이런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나중에 뭐 이 주 영상, 일 주 영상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아 지금 그냥 그런 거 있으니까 빨리빨리 진도 빼야겠다, 그것만 생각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시 영향 때문에 그 난이도 높아진 게 있나요? 그런 것도 물어볼 수 있는데, 한능검은 한능검답게 풀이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험은 기본적 역사 재고 인식을 기르고 진짜 우리나라 역사 그런 보편적 지식을 강화하기 위한 시험인데, 공무원 한국사 수준의 나는 시험 문제를 마구마구 마구 다 내면은 그건 취지를 어긋나게 하는 거예요. 근데 불합격자는 그냥 공시 대비한대, 난이도 상승한대, 그런 불안감에 휩싸여요. 그러면 막 공시급 문제 막 이십 문제, 삼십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면서 막 무너져요. 걱정만 하다가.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절대로.
진짜 솔직히 제가 봐도 공무원 한국사 수준으로 하고 비교하는 것도 솔직히 조금 말이 억지인 게 그냥 난이도 조금 더 어렵게 내는 거지, 실제로 진짜 그 정도 지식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는 오십 문제 중에서 한 다섯 문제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정도 지식까지 공부 안 하더라도 한능검 교재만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불안감을 떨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가 문제점인지 지금은 개론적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삼 주, 이 주, 일 주 영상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런 거를 지금 이 시점에 다시 고쳐나가야겠구나, 그걸 차근차근 쌓아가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최근 한능검이 좋아하는 경향에 대한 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기억하셔야 될 거는 근현대사의 출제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거는 지금 수능이라던가 한능검이라던가 공시라던가 지금 모든 시험이 다 지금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옛날 같은 경우는 전근대사 한 삼십 문제, 뭐 근현대사 이십 문제 이랬다면은 지금은 전근대사 이십칠, 이십팔, 근현대사 이십이, 이십삼 문제의 경향이 좀 유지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전근대사 이십칠, 이십팔, 뭐 근현대사 이십이, 이십삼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상 여기다가 통합사 유형, 뭐 지역사라던가 아니면 여러가지 뭔가 여러 시대에 아우르는 그런 문제까지 다 들어가면은 사실상 일 대 일이에요. 그러니까 전근대사랑 근현대사 비중을 거의 같이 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제가 전근대사가 너무 힘들어요. 뭐 이제 앞으로 여러분 진도 빼시면 알겠지만 뭐 삼국시대, 뭐 고려시대, 조선시대 여기까지 공부해가지고 아, 해품사님 근현대사 너무 공부하기 힘든데 이거 조금 대충 공부하면 안 될까요? 그러시면 시험 망합니다. 지금 최근 경향에서는 근현대사 비중도 높아졌고, 특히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고난도 유형, 그러니까 최근 기출에서 오답률이 높았던 거, 그 고난도에다가 오답률이 높았던 거 싹 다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 근현대사. 그러니까 오답률 탑 파이브 고난도 유형 대체로 다 여기서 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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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기 때문에 또 전근대사 열심히 해가지고 근현대사 좀 못해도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못해요. 진짜 못합니다. 최근에 전근대 난이도 높이는데 근현대 난이도 더 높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난이도 높이는 경향이긴 하지만 고득점을 먹고 들어가려면 여기까지 완벽하게 다 주셔야 돼요. 물론 전근대에서 완벽하게 한다면 그만큼 점수를 먹을 수 있지만 뭘 낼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출제자 입장에서 뭘 낼지 모르니까 최대한 둘 다 완벽하게 하는 게 제일 베스트고, 한능검은 한능검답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얘기가 한능검이 좋아하는 대표적 유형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대표적으로 한능검은 수능이랑 공시에 비해서는 문화유산 유형이 출제율이 높아요. 한능검 응시가 이것 때문에 어려워요. 보통 그 문화유산 자체를 그렇게 접근해 볼 그런 기회가 없으니까 이걸 내면 낯설어하지만 한능검은 이 유형을 정말 출제를 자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공시했을 때는 이런 거 잘 몰랐었는데 여기 오니까 이런 게 냈었네? 그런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한능검 대표 좋아하는 유형이 한국을 도운 외국인이요. 아니 해품사님 이거 지금 한능검 시험인데 외국인이 왜 나와요? 그럴 수 있는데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또 뭐가 있냐면, 한국사에 영향을 준 뭔가 동양사라던가 그런 세계사의 범위와 연결되는 일부 역사적 사실은 출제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이 한국사에 영향을 미쳤다면 그것도 충분히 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한능검만이 좋아하는 그런 대표적인 그런 시험의 특성을 여러분들이 짚으시지 못하면 고득점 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한능검에선 이런 지식 잘 내는구나, 그걸 여러분들이 캐치하셔가지고 그거 잘 공략한다, 고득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캐치하실 필요가 있고, 무엇보다 공무원 수준 개념 출제가 증가하긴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일부 유형의 그 일부 문제 유형이라던가 오답선지가 매우 어렵게 출제된 게 공무원 한국사 출제에서는 좀 이렇게 자주 나오는데 한능검 수준에 자주 안 나왔어가지고 이게 되게 낯설게 느껴지니까 헉, 공무원 시험 아니야? 공무원 시험 아니야? 다 이러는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체로 이런 유형 경우, 그러니까 문제 난이도가 높았다면은 그런 오답 선지를 쉽게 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새로운 인물 냈어, 신인물. 그러면은 그만큼 오답 선지를 익숙한 걸 줘가지고 그 나머지 선지 다 소거를 하면은 어? 내가 이 인물은 모르겠지만 적어도 내가 이 다른 선지들은 틀린 걸 아니까 이거 소거해보니까 이거밖에 안 남네? 이런 식으로 풀게 해주거나 아니면 정답이 쉬워요. 그러니까 오답 선지는 어? 나 이거 공부 안 해서 모르겠는데? 어? 나 이것도 공부 안 해서 모르겠는데? 싶어도 어? 아, 내가 이것들은 모르겠는데 적어도 이 유형 냈으면 어? 이거는 교재에서 배웠으니까 이거는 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충분히 풀이할 수 있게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을 잘 짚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본기가 있으면 충분히 풀이할 수 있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걸 주더라도 기본적인 틀만 알고 있으면 소거법을 쓰던지 정답 자체는 명확하게 고를 수 있게 주는 문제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능검은 여러분들 떨어뜨리게 하려는 시험이 아니라 맞추게 하려는 시험이다. 그 생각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고 있으셔야 문제를 어떻게 주더라도 흔들리지 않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능검이 좋아하는 경향에 대해서 제가 쓰는 세 가지 용어가 있는데, 이거 제가 한능검에 관련된 제가 직접 만든 용어거든요. 그게 세 가지인데, 먼저 기출 끌어치기, 크로싱 기출 연계, 같은 유형 비껴치기가 있거든요. 기출 끌어치기 한 거는 고전 기출 문제를 재응용한 문제 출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 오십이 회에서도 낯설다고 생각한 유형들이 왜 그런지 알아요? 이게 최근 십 회 때, 이십 회 때쯤에 나왔던 개념이라든가 고난도 유형을 다시 끌고 와가지고 어? 난 최근 기출만 봤었는데 어? 아, 나 이거 기출에서 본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나왔었지? 근데 생각해보면 그것들이 대부분 다 여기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체감을 못 느끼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십 회 때부터 오십 회 때까지 기출을 다 풀어본 적이 있으니까 와, 이거 옛날 기출문제 재응용했네, 그걸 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여기 걸 내면은 낚이는 거예요. 아, 이거 해품사님 그럼 십 회 때, 이십 회 때 문제도 풀어야 되나요? 아, 물론 풀면 좋긴 좋은데 그건 제가 어려우니까 나중에 제가 이따 얘기해 드리겠지만 예상문제 영상에서 그런 것들은 다 다뤄드릴 테니까 일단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크로싱 기출 연계라는 게 있는데 같은 급수끼리가 아닌 다른 급수에 출제된 기출 문제를 재연기하는 출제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오십삼 회는 심화편밖에 준비할 사람이 없으니까 심화편에 포커싱 맞추면 이 심화편이란 거는 중급 기출과 그런 예전 고급 기출을 응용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고급 기출에서 자주 내는 인물이 있고 아니 뭐 중급 기출에 자주 내는 그런 뭐 사건, 키워드가 있는데 심화편 응시자 입장에서는 고급 기출밖에 안 푸니까 그럼 고급 기출에서 자주 나오는 키워드 익숙한데 중급 기출에서 익숙한 키워드가 뭔가 띵 나오면 또 체감이 낮아지는 거예요. 어? 나 이런 거 본 적 없는데 막상 해보는데 출제자 입장에서는 예전 중급 수준에서 좀 쉽고 자주 나왔던 유형인데 막상 심화편 응시자에서는 어? 이게 본 적이 없으니까 또 낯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기출에 안 낸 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기출에 안 낸 거는 없는데 이게 다 고전에 있던 거 아니면 다른 급수에서 자주 내는 거 이런 걸 끌고 오니까 여러분들 체감률이 낮아진 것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직전전 되면은 이런 키워드까지 공략할 수 있는 영상 같은 거 따로 만들어줄 테니까 그냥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왜 여러분들이 시험 풀면 이렇게 난이도가 체감을 못 느끼는 걸까? 그 원인을 분석하는 게 이 두 가지 틀이니까 그걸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최근 경향에서 좀 중요한 걸 말씀드리면 같은 유형 비껴치기라는 게 있, 같은 유형 비껴치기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뭔 얘기냐면 한 유형 내에서 출제할 수 있는 A, B, C의 사례를 번갈아가며 출제하는 거랑 같은 유형 출제 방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변형하는 거예요. 이게 뭔 얘기냐면 어 이게 좀 설명하면은 지금 아직 이론 안 떼신 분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아주 쉬운 예시로 얘기 드리면 지금 선사시대를 공부하신 분들은 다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그냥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있잖아요. 이걸 합치면은 선사시대예요. 그런 식으로 어 지난 식에서 뭔가 구석기 냈으면 다음 시험에 청동기 내는 거예요. 어? 근데 이번 시험 청동기 냈다. 그럼 다음 시험에 청, 신석기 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특정한 유형 A가 있으면은 저번 시험에서 A를 냈다. 그럼 다음 시험 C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근데 그 출제법이 지금 최근에 늘어났거든요. 나중에 이거는 제가 삼 주, 이 주쯤에 이제 개념을 좀 더 완성하신 쯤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냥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아니면 같은 유형 출제 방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변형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 여기가 진도를 빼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삼국시대에 그 통일 과정 유형을 냈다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지난 시험에서는 이 통일 과정에서 관련된 인물 유형을 냈어요. 근데 이번 기출에서는 인물 유형 내는 게 아니라 이 삼국시대 통일 과정 관련된 순서 유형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난 기출에서 순서 냈으니까 이번 기출에서 이, 인물 유형 낼 수 있겠네. 그런 식으로 최근 기출에서는 아 이런 거 냈으니까 이번 이런 걸 노려보자. 그런 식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고민해야 돼요. 그냥 무, 무작위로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최근 기출 이런 거 냈으니까 이번에 이렇게 점점 압축하고 포커싱 맞춰가면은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문제가 아 이번에는 이런 거 잘 내겠구나, 그런 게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캐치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한 이 주, 삼 주 때부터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십삼 회 한능검 대비 영상 그런 주제 목록에 대한 그런 말씀드리면, 이번에 제가 오십삼 회 영상을 올릴 주제로는 붕당 역사 관련된 유형, 의열단 유형, 청일전쟁 이후 열강 이권 침탈, 그리고 순서유형 관련된 거를 고민하고 있는데 아직 여기는 미정이에요. 저도 지금 뭘 할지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건 오십삼 회 대비 영상이지 그 이전에 제가 다양한 팀 영상 올렸으니까 이 영상 이외에도 원하시는 거 있으면 요청해 주셔도 좋은데, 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 뭐 있는지는 꼭 확인해 주시고 질문 주세요. 그러니까 이건 이번에 만든 영상이고 최근 오십일 회, 오십이 회 대비용을 만든 영상도 많으니까 그 영상들 뭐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이 영상들 요청해 주세요. 그리고 마저 D 일 주쯤에 제 해품사 예상문제 영상 매 회차 적중률 평균 삼분의 이 이상 달성했고 오십일 회 때 삼십에서 오십 문제, 그리고 오십이 회 때는 고난도에도 불구하고 삼십, 오십 문제 중에 삼십칠 문제를 연계 달성한 최강의 그런 연계를 보여줬거든요. 이번 오십삼 회 때도 제가 최대한 연구해서 여러분들 합격률을 도와줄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 테니까 꼭 이런 공부 열심히 하시고 보세요. 그것도 이런 공부 하시고 보셔야 이게 이해가 되는 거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고 보시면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전야제 찍을 예정인데 시험 전날 저녁에 예정하고, 이때 오십이 회 때도 제가 다룬 전야제에서 어려운 유형이라던가 그런 키워드 적중했거든요. 그때 뭐 그 시네마케라던가 아니면 의열단 활동이라던가 천구백이십 년대 독립운동이라던가 뭐 되게 많은 유형들 적중했었는데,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전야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최대한 마지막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따라오신 분들은 좀 불안감을 가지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론까지 그럼 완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기출을 접근하기 위해서 그런 접근법 같은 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런 뭔가 키워드 같은 거는 뭐가 나오나요? 그리고 뭐 암기법 같은 거는 뭐 따로 없을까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한 좀 제 의견을 정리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그 고민사항을 모두 모아가지고 제 개인 교재를 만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재를 통해 가지고 어 내가 뭐 수험생들이 자주 하는 실수라던가 헷갈리기 쉬운 거, 그런 기-, 그런 공략 같은 거를 일단 기본적으로 다룬 게 이 전략집이고, 두 번째로는 아, 기출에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잘 내는구나 하는 그런 포커싱을 맞춰주는 동시에 아, 이런 키워드를 잘 내는구나, 그런 것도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압축해서 전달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아, 이 유형 많이 어렵구나, 이 유형을 많이 틀리는구나 하는 그런 고난도 유형에 대한 공략까지 예전 십일 회부터 오십이 회까지의 그런 역대 기출의 경향을 모두 담아가지고 압축한 게 이 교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보시더라도 기출 십 회 푸는 거 이상으로 몇 배의 효과를 낼 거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오십이 회에서 어렵다고 얘기가 많이 나온 그런 오십이 회의 경향을, 경향을 반영한 신공략법도 추가했습니다. 이번에 대표로 추가한 게 이번에 그 청일전쟁 이후에 열강 이권 침탈 유형인데, 이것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지 그런 암기법을 담았으며, 기존 공략 중에서도 어? 경향이 좀 바뀐 게 있다. 오십일 때는 이런 경향 안 냈었는데 오십일쯤 되니까 이런 경향도 내는 거는 다시 그런 교재는 변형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매 회차마다 아, 이때쯤 이걸 주목하는 게 좋겠다, 그런 걸 최대한 압축해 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재 보면은 아, 이 오십삼 회 위해서 이런 식으로 준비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이고 빠르게 공략할 수 있겠다, 그런 거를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싼 값에 전달드릴 수 있도록 얘기하겠습니다. 이 교재는 유료 교재다 보니까 자세한 거는 그, 그 보충 설명란에 그 링크랑 그 가격도 다 할 테니까, 이 자료는 무료 자료가 아니라 유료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밖에 안 보여드린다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 정리하면은 오십삼 회 응시자의 경우에는 방심하지 않고 꼼꼼하게 공부하신 분들만 합격이 다가올 것이라는 거를 먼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오십이 회가 어려웠으니까 오십삼 회는 쉽겠지 하면서 또 방심하면 또 시험 원하는 결과 못 받을 수 있으니까, 무엇보다 진짜 스스로에게 냉정해지고 꼼꼼하게 투자하는 사람들이 결국 합격을 가져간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서, 자, 사 주 동안 이제 오십삼 회 합격을 위해서 같이 달려가 봅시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